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물에 빠진 세상 이거 어, 해볼 건데요. 와, 유준이가 제가 진짜 그 있죠, 놀이공원을 못 낄 줄 알았어요. 어려워서 맨날 전 졌어요.
저도 저 해볼래요.
근데 유준이가 와, 너무 잘하는 거예요.
또 엄청 재밌다고.
너무 잘했어요.
저 또 할래요. 엄청 재밌.
아니, 이제 누나 한번 해보자. 마이쮸 먹자, 유준아.
아,
너 보라, 마비. 와, 유준이가 먹, 유준이가 그걸 끝까지 가나 하고 끝까지 갔어 누나! 이렇게 하는데 대박, 끝까지 갔어요. 여러분들 저거 한번 같이 해볼게요. 성공. 그쵸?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마, 여기서 계속 집니다.
난 안 진다고 그래서.
주먹이 너무 어려워요.
그거 점프해야 돼. 점프 계속.
점프요? 오케이. 아,
응, 위에 있는 건 그냥 가고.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응.
다시
알소야 이거?
알서. 오, 넘었어. 아, 안 진 줄 알았는데.
저 완전 텐트 안에 들어가도 됐어요. 어.
다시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보이죠?
전 텐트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안녕하세요. 아, 끝까지 갔는데. 아, 아깝습니다.
으아!
너도 이제 레몬 먹어봐.
으아!
누나는 이제 아이셔. 아이셔인가? 잠깐 먹었네.
아니다. 아, 몰라. 엄청 재밌.
야, 여러분, 이거 새로 나왔다 해서 먹은 거예요.
전 이제 저거 해볼게요.
아, 이야. 내가 제일 싫어하는 핑크색이네. 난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이게 뭐야? 아! 뭐야?
너무 신다? 양맛이야. 먹다 보니까 괜찮아지구만. 아!
끝까지.
너무 신데요?
저도 먹어요. 먹고 싶다고 했잖아요.
제가 유튜브를 처음 찍을 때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근데 이제 계속 찍었다 보니까 안 먹어요. 레몬도 새로 나왔다 해서 먹어볼게요. 노란색? 내가 레몬 너무 싫어해. 너무 싫어서. 탄산 같은 거 싫어하니까. 콜라 냄새인데? 콜라 맛인데? 이건 레몬이 아니라 콜라다, 콜라. 끝까지 갔죠? 끝까지 가면 이 집이네.
맞지? 끝까지 가면 저 집이야.
저도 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다른 거 집에 어, 가볼까?
보이시죠?
이제 도너츠 가볼까? 끝까지?
아! 그냥 있어야 돼?
응.
뭐야 이건?
해야 될 거. 저가 좀 마이쮸 가줄게요.
아, 뭐야. <clears throat> 보이시나요?
누나, 마이쮸도 가져왔어.
아,
이거 먹고 있으면 안 쉬워.
제가 이렇게 못합니다.
전 잘해요, 어차피.
주먹이 너무 어려워.
주만 계속 점프 점프 해야 돼.
음.
응, 그래. 다 왔다. 이거 안으로 들어가고. 이것도 안에 들어가.
뼈가 여러분 보이시죠? 제가 이만큼 잘 가는데! 와, 아쉽네. 아쉽네.
자, 음.
물 먹고 와야겠다. 너무 달다.
저는 게임 대장이에요. 음, 이거 도넛 할게. 아, 그것도, 음, 이거까지 가고 싶다고.
아우, 마이쮸 또 먹을까? 물 마셔도 안 돼. 이번에 유준이가
말씀.
놀이공원을 안 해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뭐요 뭐요 하는 친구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 유튜브 크리에이터 맨날 보는
어, 이건 좀 저가 잘하는.
아, 뭐게요? 네? 아닌데요? 맞아요. 허팝이랑 슬라임 소리 그거 있잖아요. 이름 영어로 돼 있는데 까먹었는데 괜찮아. 그 슬라임 소리 두 개랑 알겠죠? 아, 너무 좋아.
근데, 어, 이거 치즈야 뭐야?
아, 쿠키 네모 아니야? 아, 주사위! 그럼 저는 그림 그리고 있을게요.
나 이거 못한데. 이거 못한 거 나왔다, 내가.
한번 그림 그려볼까?
나한테 대박 어려운 건데. 이런 거 나 못해. 어떡해.
멀리서 안 보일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토끼 한번 그려볼게요. 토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젤리 좀 가서 먹어야겠나.
이번 기린도 뒤에 그려볼게요.
랜덤 환생. 무조건 키 크고 잘생기고 돈 많아야지. 거지가 말이 되냐고. 금방 이 도시로.
음, 다시.
그러다 우리가 음, 이거 음, 꺼내가지고 보면 너무 오래될 것 같은데?
맞아.
그래, 오래 찍어가지고.
쌍쌍파.
음.
이렇게.
이만 제가 이런 게임을 해볼 거예요.
와블맨 다음에 할 거니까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 안녕. 끊어버리.